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예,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피델릭스가 예, 그 반도체 주기도 하지만 엔비디아 관련주라고 언급이 됐어요. 그러면서 주가 자체는 바로 상한가 이현상이 가고 오늘 윗꼬리를 만들고 급락을 하고 있죠. 자, 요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피델릭스 오늘 분석 들어갈 텐데, 먼저 여러분들 종목 앞에 뭐라고 적혀있죠? 주의라고 적혀있어요. 주의라는 건 뭐냐면 투자 주의라는 거예요. 거래소는 종목들이 갑자기 급등을 하고 그러면 투자 주의를 주고 투자 경고를 줘요. 그 다음에는 과열 종목 지정을 해요. 그 다음엔 거래 정지를 시켜요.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왜냐면 이제 투자 주의는 좀 주의해라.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했을 때 이런 거죠. 갑자기 뭐 3거래일 안에 몇 프로가 상승하면 이런 조건이 있거든. 그 다음에 거기서 더 안 지켜주면 투자 경고를 줘. 이거 정말 조심해라. 이제 계속해서 그래도 오늘 과열 종목을 지정을 해. 열받은 거지. 종목이 열받은 거야. 그래서 거래 정지를 시켜서 좀 시키는 이러한 흐름을 가져가요. 그래서 4단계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첫 단계인 투자 주의라는 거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보통 투자 주의가 지정이 되면 주가 자체가 약세일 확률도 높다는 거 이 부분을 아시고요. 자, 오늘 피델릭스는 어떻게 분석을 할 거냐. 오늘 금일 장대 음봉 윗꼬리의 의미를 한번 보죠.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지지선 알아봐야지. 지지선, 단기 지지선. 세 번째는 반등 지점 알아봅니다. 네 번째는 오늘 세 가지도 다 중요하지만 네 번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네 번째는 뭐냐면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설명을 드릴 거야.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참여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아, 맨 처음에 이게 가능해요? 가능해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아, 될 수가 있겠구나. 왜? 이거 핵심은 추세를 보는 거예요. 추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시고 지금 종목에 들어가 계신데, 추세가 안 나는 건 빨리 정리하고 바로 다음 추세 종목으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순환매도 빠르다는 거 아시고요. 자, 지금부터 영상 집중을 해주시고, 영상 중간이라도 이소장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아, 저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종목만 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종목, 예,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도 제가 바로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는데, 저는 전화를 또 드려. 왜? 이 종목의 재료, 상승하기 위한 재료가 뭐고 매수가가 얼마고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 정도는 아시고 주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니까 여러분들, 예, 뭐 종목만 원하셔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피델릭스 지금부터 분석 들어가도록 합니다. 월봉의 모습이에요. 자, 자, 월봉의 모습이야. 예전에는 뭐 좋은 흐름이었어. 근데 지금은 보니까 박스권 상단이죠. 대략적인 여기가 2100원대의 상단에 지금 갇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맞잖아. 박스권 맞잖아. 2100원. 자, 이거를 주봉에 거요. 주봉이 2100원을 긋습니다. 2100원을 긋고요. 저는 왜 월봉부터 보고 주봉 이렇게 보냐면 주가의 위치를 우리는 알아야 되거든. 이 주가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돼. 그쵸? 주봉. 맞잖아. 일봉에서 봐요. 일봉에서 2100원을 거요. 2100원 이 정도 되죠. 앞에 전고점 딱 부분이죠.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뭐 시가에 들어갔어. 괜찮아. 그렇지만 여기를 이탈한다면 정의 고점 부분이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들어갔다면 손절을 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그리고 오늘 윗꼬리의 의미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1차 물량 터는 거예요. 1차 물량 터는 거야. 1차 물량 털기예요. 왜? 기본적으로 얘는 단기적인 테마란 말이에요. 이게 장기적인 테마일까요? 여러분 이게 장기적인 테마예요? 단기적인 테마예요? 여러분들이? 당연히 단기적인 테마잖아. 잠깐 이슈가 되는 것 뿐이잖아. 그럼 이 종목으로 1000% 볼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자, 저점에서 몇 프로가 올랐어요, 여러분들? 100% 올랐단 말이야. 며칠 사이에 하루, 이틀, 3일 사이에 100% 올랐어. 그러면 대단한 거 아니야? 그러면 털만도 하지 않을 거야, 100%면? 그렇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리가 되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될 거 이제 지지선을 좀 알아야겠죠. 지지선을 알아야 되는데 장대 양봉이 우리 여기서 하나 알고 갈게. 장대 양봉이라는 게 알잖아요, 여러분들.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장대 양봉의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하셔. 그리고 여기를 잘 지지하면 반등이 나오고 여기를 이탈하면 여러분 급락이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만 좀 기억을 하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봐야 될 자리는 이렇게 하나의 봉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적어도 최종 지지선은 손절선은 여기를 잡아야 돼. 여기를 잡아요. 여기를 잡고요. 너무 길다 그러면 이 정도 하나 더 잡죠 뭐. 예, 이렇게 잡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여기에서 한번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주가 자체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봐요. 야, 주가가 하락을 하도 어떻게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죠. 예, 우리가 이제 이 구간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고점에 사신 분들은 이 구간을 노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구간이 될지 이 구간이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돼요. 주가의 흐름을 지켜봐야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 뭐 하락했다고 추가 매수 하지 마시고, 자, 피델릭스 가지신 분들은 그냥 이 소장이 잡아드릴게요. 추가 매수 타이밍을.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릴 테니까 이 고점에 사신 분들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요. 분명히 이거는 탈출할 수 있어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피델릭스 대응법 같이 알려드리고 문자로 알려드리고 아니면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요. 추가 매수 분명히 하면 이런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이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 드릴 텐데 중간중간 종목이 먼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남겨주셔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제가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더 집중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앞에 종목들을 브리핑 드렸지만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여러분. 자, 이 소장과 함께하는 1억 만들기 프로젝트예요. 자, 지금부터 더 집중을 해서 보시고요. 자, 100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1억을 만들 수 있을까? 프로젝트 진행을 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 가능하니까 한번 지금부터 여러분들 끝까지 여러분들 지켜보셔요. 여러분들. 자, 준비되셨죠? 영상 중간예약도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니까 영상 중간예약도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부터 진행을 합니다. 이 소장과 함께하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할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뭐 내가 50만 원이 있을 수도 있고, 그쵸? 뭐 100만 원이 있을 수도 있어. 또 500만 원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야. 수익률을 따라가야 되는 거야. 어떤 거는 여러분들 어떤 종목은 추세를 쭉 따라가도 돼. 쭉 이렇게 따라가도 돼. 그런데 어떤 종목은 우리가 추세를 보고 이렇게 가봐야 되는 종목도 있어요. 추세를 보고 그냥 가봐야 되는 종목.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어떤 건 우리가 900%까지 갖고 갈 수가 있는 종목이 있고 어떤 거는 100%면 그냥 나와야 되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혼자 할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혼자 절대 할 수가 없어요. 혼자 할 수 없어. 누구랑 같이 해야 돼? 이 소장이랑 같이 해야 돼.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추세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추세를 봐서 수익을 극대화하라는 거야. 이거 100만 원만 들어가도 어디야? 1000만 원이잖아. 그쵸? 그리고 우리 1000만 원이 됐어. 근데 또 이 종목 우리 최근에 크리스탈 신소재 굉장히 핫했죠. 여러분들 아시잖아. 100% 모으면 얼마 되는 거야? 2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쉽지 않아요? 이게 3월에 매수, 4월에 매도했고 4월에 매수해서 5월에 매도했어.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여러분들 바로바로 갈아탈 수가 있기 때문에 뭐다? 100만 원으로 우리가 시작해서 충분히 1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보시면 1억 달성 매매법이야. 이렇게 보면 참 쉬워. 1억 달성 매매.
어? 100만 원으로? 근데 1000% 내면 1000만 원이 돼. 쉽죠? 또 1000만 원으로 1000%면 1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내 계좌 1억 가능해요. 왜? 왜? 이미 우리는 매집된 종목을 찾아놨으니까. 매집이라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한번 다음 장을 볼까요? 다음 장을 보면, 자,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을 해. 매집을 시작할 때 어떻게 하냐면, 뭐 여기는 차트가 이제 지난 차트라 이렇게 보이지만 이 안에는 어떠한 게 있냐면 이 박스권 안에는 굉장히 위와 아래를 굉장히 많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세력들도 여러분들 비용을 지불할 게 굉장히 많아요. 지불할 게 많아요. 네. 세력들도 직원들을 사용해. 직원들이 있어요. 사용한다는 말이 아니라 직원들이 있습니다. 이 직원들한테 이제 매수 매도를 시키겠죠. 그리고 얘네들 뭐가 있어요? 또 임대료 내야 돼. 임대료. 그래서 박스권이라는 게 이렇게 긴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긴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뭐다? 앞에 전에 이렇게 있던 악성 매물 있잖아요. 이 악성 매물을 여러분들 소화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악성 매물을 박스권으로 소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저점, 이제 박스권 매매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조금 팔아. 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직원들 월급을 줘야 돼. 월급. 그렇죠? 또 작업하는데 임대료를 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을 가져가면서 그리고 뭘 한다? 이 얘네들을 지루하게 하는 거야. 얘네들을 너 빨리 팔어. 나 안 올라갈 거니까. 굉장히 힘을 빼는 거지. 그러면서 뭐다? 굉장히 횡보를 하는 거야. 이렇게 오랫동안. 그러다가 모레 중간중간 세력의 매집이 흔적이 나타나. 이런 것들이 뭐다? 거래량을 터뜨리는 게 뭐다? 이런 것들이 뭐야? 마지막 매물대를 체크하는 거야. 매물대. 매물대 체크를 하는 거야. 거래량을 터뜨려 보는 거지. 그러다 여기서 마지막 매물대 체크를 하고 얘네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체크를 하고 어때요? 한 번에 안 올라간단 말이야. 한 번 조정 후 급등이 나온단 말이야. 왜? 그건 도대체 왜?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급등을 했잖아요. 여기서 어떠냐면, 야, 너 이제 내가 올려줬을 때 팔어. 그런데 안 파는 악성 매물이 있단 말이야. 악성 매물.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그냥 급락을 시키는 거죠. 그렇죠? 급락을 시키면서 마지막 매물대를 소화하고 이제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런 종목을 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추세를 봐야 돼. 그래서 어떤 건 추세 보고 어떤 건 추세를 안 볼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추세를 보는 것들이 중요한 거고. 자, EV 크리스탈 신소재도 그냥 매집이 나오고 어떻게 돼? 여기서 보시면 계속해서 매물대를 체크를 안 해. 거래량이 터지면서 윗꼬리로 체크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나는 다시 등을 하는 흐름을 가져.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없어? 절대 못 찾아. 제가 이렇게 뭐 세력들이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말씀을 드려도 절대 못 찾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더더구나 이럴 때 이 소장이랑 같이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자, 제가 종목을 말씀드릴 텐데, 자, 이거예요. 대시세 분출 직전이에요, 여러분들. 세력들 계속해서 매집했잖아. 거래량 터졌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게 뭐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것들이 여러분들 매물대 체크하는 중이야. 매물대 체크 끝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중에 계속해서 고점에서 할까요? 주식 종목들을 시세 터질 때 사야지, 여러분. 이 종목 여러분들 지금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니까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위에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이거 종목 바로 제가 문자로 들어가거나 여러분께 뭐다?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고 매수 매도를 여러분들께 같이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매수 매도 같이 진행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예, 무조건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좋아요 구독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예, 이상으로 오늘 종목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예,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 꼭 1억 만들기 참석을 하시려면요. 예, 상하단 배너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